자, 오늘 국제야품 함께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뭐, 상승세가 지금 최근에 어마어마하죠? 이게 지금 어린이 폐렴 얘기가 거의 뭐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 얘는 이제 하락장 찍고 거의 10월 말부터 그냥 바로 뛰었어요. 어, 이게 뭐, 거의 그때쯤 나오, 처음에 나오긴 했지만은 이제 마스크 테마도 있고 뭐 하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 부각이 안되는 얘만 부각받았어요. 그냥 세력들이 미리 장난질을 했다는 것밖에 얘기가 안 나오거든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WHO에서 어떻게 중국에다가 말했죠. 아 빨리 이거 진상 규명해라. 이게 무슨 어떻게 된 건지 빨리 뭐 데이터 빨리 보내라. 중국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또 숨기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코로나 때처럼. 우리 그때 코로나 가장 최초 발견 시기가 언제죠? 시, 19년도 12월이었죠. 그리고 20년도 언제 터졌어요? 이게 거의 뭐 2월인가 그때 터졌을 거예요. 꽤나 좀 지난 상황이었죠. 조만간은 크게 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엄청 올라가는데, 지금 생각보다 내려가지도 못해요. 한, 항상 근데 아셔야 될 게, RSI가 과매수에 들어가면요. 크게 눌려요. 눌려졌을 때. 아마 여기서 또 상승 양봉이 끝나면은 RSI가 과매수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더 크게 누르면 어떻게 된다? 6,000원 혹은 5,500원까지 한번누를수 밖에 없다. 이걸 좀 알고 가셔야 될것 같아요. 자, 이건, 아이고, 자, 07을 봤네. 자, 0796. 수급 보세요. 비었죠? 저 개작주이고 작전주이고 세력 매집주예요. 맞죠? 수급이 증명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세력 개인 이두 개의 물량밖에 없어요. 물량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얘가 어 수익을 잘 내냐 수익을 잘 내냐 우선 자본이 떨어지고 있어요. 오 살짝 조금 마음이 안 좋죠 자본 떨어진 거 보니까 매출은 좀 있는데 영업이익이 왔다리 갔다리 뭐 이런 기업은 확실히 좀 이런 거 왔다리 갔다리 해요. 그리고 올해 초에 무상증자도 있었는데 무상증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어, 주가도 안 오르고 근데 확실히 또 꼬리도 한번 그려주고 급등할 땐 제대로 준다는 녀석이거든요 일단은. 어 그리고 6월달에 이제 벌금도 나왔어요 벌금. 벌금도 72억 냈거든요. 아마 그게 좀 영업이익에 좀 타격이 있지 않았나. 우선 얘들 같은 경우가 항생제도 있고 그다음에 뭐 당뇨병 약도 있고 뭐 등등 이런 게 있겠지만 또 마스크도 같이 판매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스크 테마로 오른 것 같아요. 거기 보니까 얘가 지금. 좋아. 근데 안 오면 좋겠지만은 혹시나 오게 되면은 이제 얘는 수혜를 받을 거고 현재 대만, 뭐 홍콩. 지금 홍콩 같은 경우는 병상 100% 벌써 꽉 찼죠. 어~ 살짝 위험한 단계예요 이제 뭔가 수출도 하면서 뭐할 거예요 홍콩 쪽에다가 뭐 중국도 이제 뭐 이런 거에는 미리 준비를 다 했겠지만은 어, 우리나라만 뭐 마스크 뒤늦게 들어온 사람들 다파상한게 아니에요 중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의 수출을 받으려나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한번더 오게 되면 또 마스크를 또 쓰고 다니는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많이 안타까운 상황인데 일단 국제화품만 봤을 때는 한번더 눌렸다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 그때는 8천 원, ,000원, 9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문제는 여기서 안 눌러주고 올라가버리면은 물량수가 바로 일어나가지고 그때부터 이 주도주가 바뀌게 되거든요. 주도주가 바뀌게 되면은 국제화품은 이제 나가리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세요. 이것부터는 도박이에요 지금은. 저 같으면요 누른거 확인하고 그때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갔다가 만약에 안 누르고 쭉갈 가능성도 있지만은, 혹여나 눌러, 누르면 어떡할 거예요? 누르면은 여러분들 바로 이상황 여기서 물려버리는 거예요. 지금 꼬리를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영망치로 끝난다 하면은, 이제부터는 눌려요, 그냥. 5,500까지 바로 누릅니다. 5,500은 뚫려버리면 얘는 그냥 끝난 거고. 저는 요거 확인하고 들어간 게더 나을 것 같아요. 그게 더 리스크도 생각했을 때 항상 플랜 A와 B를 정해놔야 돼요. 바로 올랐을 때, 어 눌렀다 올랐을 때, 혹은 떨어졌을 때 등등 이런 시나리오를 정해놔야지 여러분들이 거기 에 맞춰서 매매를 하지 이거 안 맞춰놓으면요 여러분들 진짜 주식으로 하다가 말 난리가 나요 그냥 큰일 나요. 그렇죠? 이게 돈 버는 방법이에요. 플랜 정하는 게. 지금부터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뭐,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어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거 진짜 제대로 한번투자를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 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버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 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삶에 올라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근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여러분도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 배, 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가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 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에르메스 뭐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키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인증해주신 분들 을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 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론 정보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원, 100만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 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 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수익내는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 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굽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시하고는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이방 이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이렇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혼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 얼마 한거이 복리의 마음만 느껴보신다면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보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제 바로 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종목 받아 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매도 해 보시면서 돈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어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어, 마감 브리핑도 해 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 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 요 톨렉 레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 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리번호 여기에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빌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